2022년 6월 23일 큐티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로 14절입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는 먼저 장로들에게 권합니다. 여기서 장로란 지금으로 보면 성직자를 말합니다. 교회 리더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보면 되죠.
그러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또한 리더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사람들이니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리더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 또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리더들에게 주시는 첫 말씀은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감동이 있으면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하죠. 그런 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드는 생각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 두 번째 드는 생각은 사람이 주는 생각. 세 번째 드는 생각은 마귀가 주는 생각. 그러니까 망설이다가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있으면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억지로 무엇을 하면 신앙생활이 힘에 겹지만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면 기쁨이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하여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는 말씀도 하고 계시는데요. 더러운 이득이 동기가 되어 어떤 일을 하면 그것도 사실은 자원하는 마음이라고 볼 수 없죠. 돈과 같은 이득을 위하여 하기 때문에 그것은 결국 억지로 하는 일이 되고, 그러면 자원하는 봉사의 기쁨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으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둘째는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주장한다는 것은 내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자기 생각이 옳을 수도 있죠. 그러나 아무리 옳아도 관계를 깨치는 것보다 옳을 수는 없습니다. 고집이 센 리더를 만나는 것보다 불행한 일은 없죠. 사람들은 자기의 말을 귀 기울여 들어주고 의견을 반영해주는 리더를 좋아하며 그 사람과 함께 일하고 싶어합니다. 무엇을 혼자 해야 한다면 그저 내가 원하는 대로 하면 됩니다. 그러나 어떤 무리의 리더가 된다는 것은 사람들의 의견과 그 마음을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귀를 둘을 주셨고 입은 하나를 주신 이유를 생각해 봐야 하죠. 더 많이 듣고 말은 적게 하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베드로 사도는 이제는 젊은이들에게 말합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리더들이 이렇게 자원함으로 또 겸손하게 공동체를 섬긴다면 젊은 사람들은 또 얼마나 더 잘 섬겨야 할까요? 겸손은 상대방이 어떤 사람이냐에 달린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나 자신의 인격의 문제입니다. 만일 누군가가 하나님께 인정받기를 원한다면 한 가지 방법만이 있을 뿐이죠. 겸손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지만 겸손한 사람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선택은 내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교만하고 내 자아를 세우던지 아니면 겸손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던지. 팔로워들의 말을 잘 듣는 리더도 귀하지만 리더를 따르는 팔로워들은 더욱더 귀합니다. 공동체 안에는 리더의 힘이 되어주는 사람들이 있죠. 예수님도 그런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죠. 무리도 있었고 제자들도 있었고 그 제자들 중 12 제자들도 있었으며 또 3명의 특별한 제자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을 때 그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제자들이었죠. 마리아와 마르다, 나사로 3남매가 있었습니다. 바울에게도 눈이라도 빼줄 수 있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있었죠. 주님이 세우신 리더들을 향한 이런 겸손함이 주님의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겸손이 귀한 것은 하나님은 그 겸손한 사람들을 언젠가는 높이신다는 사실 때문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권면입니다. 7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는 염려를 다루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염려가 없을 수는 없으나 이 염려를 주님께서 돌보시도록 주님께 의탁해야 하죠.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의 염려를 평안으로 바꿔주십니다.
그러나 이 염려를 이렇게 다루지 않을 때 그것을 빌미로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8절에 보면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하였던데요. 염려거리가 있을 때, 그것에 대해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을 때, 그저 염려 자체에 빠져 있을 때, 그것은 마귀의 훌륭한 먹잇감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염려라는 것은 불신의 표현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 불신의 마음에 마귀가 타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은 염려가 들어올 때 기도로 맡깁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리 이 말씀을 보아도 실제적으로 염려를 그치지 않으면 말씀이 열매를 못 맺습니다. 염려하는 습관을 끊고 기도하는 습관으로 바꿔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번역에 있어서 개역 성경의 번역을 더 좋아합니다. 거기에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라고 합니다. 맡기라가 아니라 맡겨버리라. 영어로는 캐스트 아웃입니다. 가차없이 던져버리는 것이죠. 염려가 오는 즉시 그저 하나님께 맡겨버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귀는 염려를 타고 내 믿음을 갉아먹을 것입니다. 염려는 어쩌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자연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죠. 염려를 통해서 좋은 결과를 내는 것도 사실이고요. 우리는 부흥에 대해서 염려해야 합니다. 코로나와 같은 질병에 대해서도 염려해야 하죠. 아이들의 미래에 대해서도 당연히 염려해야 합니다. 통일이나 정치에 대해서도 염려해야 하고요. 성도들의 가정의 문제에 대해서도 염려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염려가 두려움이나 자포자기나 원망으로 바뀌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염려가 기도로, 능동적인 행동으로, 하나님의 사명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돌보심이 시작되죠. 주님이 고쳐주시고 축복하시고 또 책임을 져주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는 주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기쁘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나요? 하나님이 세워주신 권위에 겸손하게 순종하고 있나요? 내게 일어나는 모든 염려를 기도로 바꿈으로 하나님의 돌보심을 기대하고 있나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 더러운 이득이 동기가 되지 않게 하시고 어떤 압력에 의한 것이 동기가 되지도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저의 가장 크고 기쁜 동기가 되게 하옵소서. 누구에게든 주장할 수 있는 처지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누구에게나 겸손하게 하옵소서. 절대로 내 자신을 스스로 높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선하신 하나님의 손에만 맡기게 하옵소서. 염려로 인하여 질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올려드리오니 맡아 돌봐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